자, 쿠폰 문제인데, 자, 보자. 그, 자, 선우가 받은 문자의 십 퍼센트는 쿠폰 단어를 포함한다. 끊고, 끊고. 자, 쿠폰, 쿠폰이라는 단어를 포함한 전자우편의 칠십 퍼센트가 광고이고, 끊고. 쿠폰 단어를 포함하지 않는 전자우편 칠십, 이십 퍼센트가 광고이다. 끊고. 자, 선우가 받은 전자우편이 광고일 때, 어, 광고일 때, 이 전자우편이 쿠폰 단어를 포함할 확률을 구하시오. 그, 쌤 마음대로 하고 싶지만, 그, 이 교과서 풀이 과정을 보면서 상기해야 되기 때문에 교과서 위주로 그냥 세팅할게. 그러면 이 전자우편이 쿠폰 단어를 포함하는 사건을 내가 A라고 할게. 그러면 그 다음에 선우가 받은 전자우편이 광고일 때를 내가 B라고 할게. 그럼 구하고자 하는 확률은 결국 이 전자우편이 광고일 때 쿠폰 단어를 포함할 확률 P, A bar B를 구하라는 거지.
네.
이해 가니? 뭐뭐 광, 광고일 때 B일 때 A를 구하고자 하니까 P, B bar A 아니야?
맞,
그죠? 맞지? 맞지? 그지? 그러면 P, B bar A를 구하는데 P, B bar A는 뭐야? 결국 P, B분의 P, A 교집합 B지. 맞지?
네.
맞지? 그죠? 그럼 B는 뭐야? 전자우편이 광고일 때잖아. 광고일 때. 근데 광고일 때는 광고는 결국 뭐야? 쿠폰 단어를 포함하지 않는 광고 있고 쿠폰 단어를 포함하는 광고 있지. 맞지?
네.
그럼 결국 뭐야? 피비를 구하는 거 뭐야? 쿠폰 단어를 포함하는 확률이랑 쿠폰 단어를 포함하지 않는 확률을 두 개를 더하는 거야, 이가.
네.
자, 쿠폰 단어를 포함하는 거랑 포함하지 않는 두 가지로 나누잖아. 어, 아, 무슨 말인지 모르겠나?
음,
아니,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 이거지. 이거지, 그지?
네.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 이거야. 이거다. 이거야. 이거야. 그러면 우리는 피에이 교집합 B를 구할 거, 피비를 구할 거야. 그러면 A는 뭐라 했니? 자, B는 뭐냐면 전자우편이 광고일 때지. 광고, 광고일 때, 광고일 때. A가 뭐야? 쿠폰 포함하는 거지. 쿠폰 포함하는 거.
네.
그럼 광고, 전자우편이 쿠폰 포함하는 걸 포함하지 않는 거 두 가지 나뉜다고.
네.
어? 모르, 무슨 말인지 모르겠나? 쿠폰이랑 쿠폰 없는 거 두 개 있다고. 두 개 중에 뭐야? 어? 두 개 중에 광, 그 뭐야, 이거.
광고에서
전자우편이 광고일 때잖아, 광고. 그러니까 이게 광고, 이거 뭐, 다 광고인데? 하여튼 이게 광고라 치자, 광고라 치자. 이 광고, 광고, 광고. 그러면. 광고라 치자. 그럼 광고는 뭐야?
쿠폰 포함.
쿠폰이랑 광고일 때랑 쿠폰 아닐 때랑 광고일 때 아이가? 쿠폰 아닐 때가 요거라고. 쿠폰 아닐 때.
모르겠지?
아니, 뒤에.
쿠폰이면서 광고일 때, 쿠폰 아니면서 광고일 때라고. 두 개 더 해야 된다고.
네.
됐니?
네.
자, 그러면 이제 시작해볼게. 자, 그럼 이제 하나하나 해보자. 그러면 전자우편의 십 퍼센트가 쿠폰, 그, 쿠폰 단어를 포함한다고 하잖아.
네.
A가 쿠폰 단어를 포함하는, 포함하는 거지. 그러면 피에이는 뭐겠니? 영 점 일이지.
네.
어?
네.
전자우편 십 퍼센트가 쿠폰 단어를 포함한다 했잖아.
네.
그럼 피에이는 영 점 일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맞지?
네.
어. 그러면 피에이 여집합은 뭐겠노? 쿠폰 단어 포함하지 않는 확률 영 점 구 아이가? 어, 그렇게 되겠지, 그죠?
네.
어, 이해되니?
네.
어. 그러면 요까지 다 썼다, 그죠? 그럼 요거 써야지. 자, 쿠폰 단어를 포함한 전자우편 칠십 퍼센트 광고를 했으니까, 자, 쿠폰을 포함했을 때, 쿠폰이라고 했을 때, 쿠폰 단어 포함했을 때 광고인 사건의 확률은 뭐다? 영 점 칠이지.
네.
쿠폰을 포함했을 때 광고의 사건은 쿠폰이란 단어를 포함한 전자우편 칠십 퍼센트 광고니까 쿠폰이란 단어를 포함했을 때 광고인 게 영 점 칠이지. 이게 모르겠는 사람? 모르는 사람? 모르는 사람? 쿠폰 단어를 포함한 전자우편 칠십 퍼센트 광고니까 쿠폰 단어를 포함했을 때 광고인 경우가 칠십 퍼센트라고.
네.
쿠폰 단어를 포함했을 때 광고인 경우가 영 점 칠이라고.
네.
네.
모르겠지?
아니.
그럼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게 영 점 칠이야. 그 다음에 쿠폰 단어를 포함하지 않았을 때 광고가 몇 프로야? 이십 퍼센트지.
네.
자, 그러면 쿠폰 단어 포함하지 않았을 때 이거 쿠팡, 쿠팡 아닌 거지. 쿠팡 아닌 거지.
네.
쿠팡 아닐 때 광고인 경우가 뭐야? 영 점 이지.
네.
맞지?
네.
그럼 이제 끝난 거라, 이제. 다 끝났어. 작업은 끝났어. 이제 요놈 구하고 요놈 구하면 끝나. 그러면 뭐야, 이거. 자, 이제 P, P, A 교집합 B는 뭐야? 지금 요놈을 구하면 되지, 그죠? 그러면 P, 요건 뭐야? P, A 곱하기 P, B bar A 하면 요게 피에이분의 P, A, B 교집합 A니까 나누면 요거 나눠지고 결국 여기서 나오지 않겠니?
맞아.
그럼 결국 피에이는 뭐야? 영 점 일이지.
네.
요거는 뭐야? 요거 영 점 칠이지. 어, 따라서 영 점 영칠이지. 그 다음에 A 그 뭐야? 여집합 교집합 B는 뭐야? 이거 피에이 여집합에다가 뭐야? P B bar A 여집합이지.
네.
그럼 이거 피에이 여집합 영 점 구, P B bar A 여집합은 뭐야? 영 점 이. 이건 뭐야? 영 점 일팔이지, 그죠? 이렇게 되겠지.
그럼 이제 끝났지? 따라서 결국 어떻게 해야 돼? P, B bar A는 결국 피비분의 피에이 교집합 B지, 그죠? 맞지? 그럼 결국 어떻게 해야 돼? P 결국 어떻게 해야 돼? 이거는 영 점 영칠 더하기 영 점 일팔분의 어, A 교집합 B 뭐야? 영 점 영칠이지, 그죠? 어. 그러면 영 점 이오분의 영 점 영칠이네, 그죠? 그러면 뭐야? 이십오분의 칠. 어, 되겠네, 그죠? 그럼 백분의 고치면 이거 영 점 이팔이네, 그죠? 됐니?
네.
자, 여기서 모르겠는 거. 모르겠지?